저희는 두 가지 기도 달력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왼쪽은 아이엠비의 동아시아를 위한 기도 달력입니다. 오른쪽은 순교자의 소리에서 나온 달력으로 박해받는 기독교인들을 위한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첫 번째 기도 여행지는 중국입니다. 중국의 쿤족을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쿤 종족이 생명의 복음을 향하여 눈을 뜨게 하시고 그들의 죄를 드러내 보여주소서. 그들이 아버지의 진리를 깨닫고 아버지께 향하지 못하도록 막고 있는 조상숭배와 악령의 두려움의 속박을 끊어주옵소서. 아버지를 아는 몇몇 쿤 사람들이 믿음이 자라도록 도우시고 박해로부터 그들을 보호해 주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이 계속 그들의 입술 위에 있게 하시고 다른 이들에게 나눌 준비가 되어 있게 하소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벗어남은 주 여호와로 말미암거니와. 시편 육십팔 편 이십 절 말씀. 아멘 아멘. 이 기도 제목과 말씀을 붙잡고 함께 중국의 쿤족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 여행지는 시리아입니다. 시리아는 어디 있을까요? 시리아는 이쪽에 있습니다. 아프리카 그리고 아시아 이 사이 이곳에 있습니다. 확대해서 볼까요? 여기 있어요. 여기. 이스라엘 근처에 어, 이어져 있네요. 그리고 레바논 쪽에, 이라크 쪽에, 요르단 쪽에, 터키 아래에 있습니다. 어, 이 시리아를 위해 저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오늘 달력에 있는 그 기도 제목을 보니까 무슬림에서 개종한 기독교인들의 지식과 믿음이 성장하도록, 이 기도 제목입니다. 특별히 한 말씀을 보기를 원하는데요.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음, 여기서 십칠 절 특별히 붙들고 저희 함께 시리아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시리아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무슬림에서 개종한 기독교인들의 지식과 믿음이 성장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들에게 계시의 영을 부어주사 주님을 더욱더 알아갈 수 있게 세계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그 소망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더욱더 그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저는 기도 여행을 하면서 이렇게 기도한 날짜, 나라 이름, 기도 제목, 나라 형태, 국기 등을 그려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더욱더 마음을 담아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후에는 이렇게 여행을 기록할 수 있는 노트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그럼 다음 여행에서 뵙겠습니다. 샬롬!